충격적인 발표가 나왔습니다. 미국 국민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좋아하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미국인들의 애국심, 미국인은 미국을 가장 사랑합니다. 그러면 미국 국민들이 아시아에서 가장 좋아하는 국가는 어디일까요? 한국일까요? 일본일까요? 아니면 중국일까요? 한국은 생각보다 많은 지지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국민들의 마음속에 한국이 각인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앞으로는 어떻게 변해갈까요? 미국 국민들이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를 지금부터 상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 댓글로 한국사랑이라고 남겨주시면 진짜로 한국이 세계 속에서 최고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여론조사 기관에서 발표한 충격적인 결과 한국이 아시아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무려 오십삼 퍼센트의 미국인이 한국을 좋아한다고 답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미국 국무부에서 일한 윌리엄 하퍼입니다. 삼십 년간 국무부에서 일한 제가 봐도 정말 놀라운 결과였죠. 사무실에서 후배가 보내준 조사 자료를 펼쳐든 순간 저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게 정말인가? 혼잣말이 저도 모르게 튀어나왔어요. 손이 덜덜 떨리면서 자료를 다시 한번 확인했죠.
미국인들의 한국 사랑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나라부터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일 위는 미국 칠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자국에 대한 자부심이 이렇게 높다니 놀라웠어요. 미국은 다민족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칠십칠 퍼센트나 되는 국민이 자국을 가장 좋아한다고 답했죠. 이민자들이 새로운 삶을 찾아 건너온 나라답게 미국이 제공하는 자유와 기회에 대한 감사함이 이런 결과를 만든 것 같았습니다.
이 위는 이탈리아 칠십삼 퍼센트였어요.
이 차 대전 때 적국이었지만 지금은 미국인들이 가장 동경하는 나라가 됐죠. 로마 제국의 찬란한 역사, 전 국토가 박물관인 문화유산, 그리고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들이 미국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나 봅니다.
삼 위는 아일랜드 칠십이 퍼센트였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의 조상이 아일랜드계이죠. 과거 영국의 박해를 피해 미국으로 이주한 역사가 있어서 미국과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된 것 같았어요.
사 위는 호주 칠십일 퍼센트, 오 위는 스위스 칠십일 퍼센트였죠.
호주는 같은 대륙 국가라는 공통점과 인도태평양 지역의 핵심 동맹국이라는 점이 작용했을 것 같습니다. 스위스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하고 민주적인 나라라는 이미지가 강했어요.
육 위는 캐나다 육십구 퍼센트였습니다.
국경을 맞대고도 전혀 싸우지 않는 이웃나라죠. 가치관도 비슷하고 민주주의 체제를 공유하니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했어요.
칠 위는 스웨덴 육십팔 퍼센트, 팔 위는 아이슬란드 육십팔 퍼센트, 구 위는 노르웨이 육십칠 퍼센트였습니다.
북유럽 국가들이 줄줄이 상위권에 올랐죠.
평화롭고 선진적인 이미지, 그리고 많은 미국인들과 혈통적 연관성이 있다는 점이 영향을 미친 것 같았어요.
십 위는 영국 육십육 퍼센트였습니다.
독립전쟁 때 적국이었지만 지금은 세계적인 절친 관계죠. 일, 이 차 대전과 최근 아프간, 이라크 전쟁까지 함께 피를 흘린 혈맹인데 순위가 생각보다 낮아서 의외였어요. 이렇게 전체 순위를 보니 한 가지 패턴이 보였습니다. 유럽 국가들이 압도적으로 많았죠. 그럼 아시아 국가들은 어떨까요? 전체 순위를 본 후 저는 아시아 국가들만 따로 정리해봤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까 궁금했거든요.
일 위는 일본 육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이건 어느 정도 예상했어요. 이 차 대전 때는 최악의 적국이었지만 지금은 미국의 핵심 동맹국이죠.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제품들이 미국 시장을 석권했을 때 반일 감정이 있었지만 플라자 합의 이후 관계가 안정됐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중국의 위협이 커지면서 일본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위를 보는 순간 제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한국 오십삼 퍼센트라니 정말 믿기 어려웠어요.
삼십 년 전 제가 알던 한국은 분명 이런 나라가 아니었거든요.
삼 위는 필리핀 사십팔 퍼센트였습니다.
과거 미국의 식민 통치를 받았고 지금도 영어를 사용하니 이해할 만했죠. 많은 필리핀인들이 미국에서 성실한 이미지를 쌓고 있고 한국전쟁 참전국이기도 하고요.
사 위는 태국 사십육 퍼센트, 오 위는 인도 사십사 퍼센트였어요.
태국은 아시아 최고의 미식국가이자 관광지로 유명하죠. 인도는 실리콘밸리 아이티 산업의 핵심 파트너이고 중국의 경쟁국이라는 점에서 전략적 가치가 높습니다.
그 아래로는 베트남 삼십육 퍼센트, 중국 이십사 퍼센트, 북한 십칠 퍼센트 순이었어요. 중국은 좋아요보다 싫어요가 사십팔 퍼센트로 더 높았고 북한은 무려 육십이 퍼센트가 싫어한다고 답했죠.
하지만 제 머릿속은 온통 한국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아시아 이 위라니. 일본을 제외하고는 가장 높은 순위였어요. 천구백구십오 년 서울에서 근무할 때를 떠올려봤습니다. 그때 한국은 여전히 개발도상국이었죠. 전쟁의 상흔이 남아있었고 생활 인프라도 많이 부족했어요. 복잡한 행정 절차에 지쳐 한숨 쉬던 기억이 생생했습니다. 그런데 그 한국이 지금 미국인들에게 이렇게 사랑받는 나라가 됐다니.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저는 삼십 년 전 한 젊은 한국인이 했던 말을 떠올렸습니다.
우린 곧 당신이 놀랄 만큼 변할 거예요.
그때는 그냥 젊은이의 패기 정도로 여겼는데 혹시 그 말이 현실이 된 건 아닐까요?
이 의문을 풀기 위해 저는 직접 조사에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책상 서랍을 열고 오래된 사진첩을 꺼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서울에서 찍은 사진들이 가득했어요. 사진 속 한국은 지금과는 너무나 달랐죠. 당시 저는 주한 미국 대사관에서 공공외교 담당관으로 근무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 근무가 그리 즐겁지만은 않았어요. 육이오 전쟁이 끝난 지 사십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전쟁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 있었거든요. 아침마다 대사관으로 출근하는 길이 험난했습니다. 도로 포장 상태가 좋지 않았고 교통체증은 상상을 초월했죠. 무엇보다 언어 장벽이 높았어요. 영어를 구사하는 한국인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업무 처리도 복잡했어요. 서류 하나 처리하려면 여러 부서를 돌아다녀야 했죠. 제가 익숙한 미국식 효율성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한국은 미국의 원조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거든요. 생활 환경도 제약이 많았습니다. 지금처럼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지 않았어요. 외국인이 생활하기엔 여러모로 불편한 점이 많았죠. 그래서 당시엔 솔직히 한국을 그리 높게 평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의 성실함만큼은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특히 젊은 세대들의 교육열과 발전에 대한 의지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젊은이가 한 명 있었어요. 통역 일을 도와주던 김민수라는 이십 대 청년이었는데 어느 날 저에게 이렇게 말했죠.
하퍼 씨, 우린 곧 당신이 놀랄 만큼 변할 거예요. 십 년, 이십 년 후엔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될 겁니다.
당시엔 그냥 젊은이의 희망 섞인 말 정도로 들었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민수의 말에는 무언가 확신에 찬 믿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확신의 근거가 뭐였을까요? 이제 와서 보니 그때 한국 젊은이들의 눈빛이 남달랐어요. 가난하고 어려운 현실을 받아들이면서도 미래에 대한 뜨거운 열망을 품고 있었죠. 그 열망이 지금의 한국을 만든 원동력이었나 봅니다. 삼십 년 전 기억을 뒤로하고 저는 현재의 한국을 이해하기 위해 미국 내 한인 커뮤니티부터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며칠 후 뉴욕행 비행기에 몸을 맡겼어요. 뉴욕 퀸즈의 플러싱에 도착했을 때 첫 인상부터 놀라웠습니다. 삼십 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죠. 깨끗하게 정돈된 거리, 한글과 영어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간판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한인마트에 들어서자 더욱 놀랐습니다. 규모도 크고 진열도 체계적이었죠. 무엇보다 한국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종의 고객들이 쇼핑하고 있었어요.
계산대에서 일하던 중년 한국 여성 박순자 씨에게 말을 걸어봤습니다. 이 동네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벌써 이십 년이 넘었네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는데 이제는 이 동네가 제이의 고향 같아요. 순자 씨의 얼굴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부심에는 충분한 이유가 있었어요. 마트를 나와 동네를 돌아다니며 관찰해봤습니다. 한인들이 운영하는 상점들은 하나같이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었어요. 고객 서비스도 친절했죠. 무엇보다 지역사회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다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현지 미국인 톰 윌슨 씨와도 대화를 나눠봤어요. 칠십 대 백인 남성이었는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성실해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면서도 항상 웃는 얼굴을 잃지 않죠. 우리 동네가 이렇게 깨끗하고 안전해진 것도 한국 분들 덕분이에요. 이어서 엘에이 코리아타운도 방문했습니다. 규모가 더 컸고 한국 문화의 영향력도 훨씬 강했어요. 윌셔대로를 따라 늘어선 한국 식당들, 은행들, 문화센터들을 보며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인들의 지역사회 기여 활동이었어요. 자선단체 운영, 장학금 지급, 지역 축제 개최 등 다양한 방식으로 미국 사회에 기여하고 있었거든요. 한인회 관계자 이철수 씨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이곳에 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지역과 함께 성장하려고 해요. 그래야 진정한 미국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한국인들이 미국에서 쌓아온 신뢰와 존경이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호감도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말이죠. 한인 커뮤니티 탐방을 마치고 이번엔 일반 미국인들의 일상 속 한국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버지니아의 대형 코스트코 매장에 들렀어요. 매장에 들어서자마자 눈에 띈 건 중앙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에 진열된 삼성 티비였습니다. 그 옆엔 엘지 냉장고와 세탁기가 자리 잡고 있었죠. 삼십 년 전만 해도 한국 가전제품은 저가 브랜드로 인식되던 때가 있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한 미국인 고객 마이클 존슨 씨가 삼성 티비를 보며 아내에게 말하는 걸 들었습니다. 삼성이 요즘 정말 좋아졌어. 화질도 선명하고 디자인도 깔끔하지. 우리 집 티비도 삼성으로 바꿀까? 점심시간엔 근처 푸드코트에 갔어요. 김밥과 불고기가 메뉴에 당당히 올라와 있었습니다. 가격도 일반 패스트푸드보다 높았는데 줄을 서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주문을 받던 직원 제니퍼 씨에게 물어봤습니다. 한국 음식 인기가 어때요? 엄청나요. 특히 점심시간엔 항상 품절돼요. 건강하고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단골 손님들이 많거든요. 오후엔 현대차 딜러샵에 들렀습니다. 쇼룸엔 최신 모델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영업사원 스티브 리 씨와 대화를 나눠보니 더욱 놀라웠죠. 현대차 판매량이 어떤가요? 매년 증가하고 있어요. 특히 젊은 고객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아요. 가성비가 좋고 디자인도 세련되거든요. 십 년 품질 보증도 큰 장점이고요. 저녁에는 타겟 매장에서 쇼핑을 했습니다. 화장품 코너에 가니 한국 브랜드 제품들이 눈에 띄더군요. K-뷰티라고 불리는 한국 화장품들이 별도 섹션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이십 대 여성 고객 에밀리 데이비스 씨가 한국 마스크팩을 고르고 있어서 말을 걸어봤습니다. 한국 화장품 어떠세요? 정말 좋아요. 성분도 순하고 효과도 빨라요. 친구들 사이에서는 이미 필수템이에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해봤습니다. 미국인들의 일상 곳곳에 한국이 스며들어 있었어요. 가전제품, 자동차, 음식, 화장품까지. 그런데 이건 단순한 소비재가 아니었습니다. 미국인들은 한국 제품을 선택할 때 품질, 신뢰성, 혁신이라는 키워드를 자주 언급했어요. 삼십 년 전 저가 제품이라는 이미지는 완전히 사라졌죠. 이제 한국은 프리미엄 브랜드의 대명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며칠 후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한국전쟁 참전 용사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혹시 한국에 대한 미국인들의 특별한 감정을 이해할 단서가 있을까 싶어서였어요. 모임 장소에 도착하니 팔십 구십 대 노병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모두들 가슴에 훈장을 달고 계셨죠. 분들의 얼굴엔 세월의 흔적이 역력했지만 눈빛만큼은 여전히 또렷했어요. 한 참전 용사 조지 밀러 씨가 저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젊은이, 한국 관련 일 하시나요? 네, 옛날에 한국에서 근무한 적이 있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자 밀러 씨의 얼굴이 환해졌어요. 아, 그래요? 나는 천구백오십일 년에 한국에 갔었지. 그때는 정말 혹독했어. 이야기를 들어보니 놀라웠습니다. 밀러 씨는 십구 세의 나이로 한국전쟁에 참전했다고 하셨어요. 춘천 일대에서 치열한 전투를 겪으셨죠. 그때 한국은 정말 가난한 나라였어. 아이들이 맨발로 다니고 집들도 대부분 초가집이었지. 하지만 사람들 눈빛만큼은 살아있었어. 다른 참전 용사 프랭크 윌슨 씨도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우리가 목숨 걸고 지킨 나라가 이렇게 훌륭해졌다니. 정말 자랑스러워. 참전 용사들은 최근 한국 뉴스를 열심히 챙겨보신다고 했어요. 경제발전, 민주화, 문화 확산까지 모든 걸 자세히 알고 계셨죠. 밀러 씨가 스마트폰을 꺼내 보여주셨습니다. 이게 삼성 갤럭시야. 우리가 지킨 나라에서 만든 거라니 쓸 때마다 뿌듯해. 모임이 진행되면서 더욱 감동적인 순간들이 이어졌어요. 참전 용사회 회장 로버트 존슨 씨가 일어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칠십 년 전 한국에서 흘린 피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나라가 이제 세계에서 가장 멋진 나라 중 하나가 됐어요.
박수가 터져나왔고 몇몇 분들은 눈시울을 붉히셨어요. 저도 모르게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모임 후 밀러 씨와 개인적으로 대화를 나눴어요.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은 우리에게 특별한 나라야. 우리가 함께 피를 흘렸고 함께 꿈을 꿨거든. 지금 한국이 성공한 걸 보면 마치 우리 자식이 성공한 것 같은 기분이야. 그 순간 깨달았어요. 한국에 대한 미국인들의 호감에는 단순한 경제적 이해관계를 넘어선 특별한 감정이 있다는 걸 말이죠. 함께 어려움을 극복한 동반자, 함께 성장한 가족 같은 느낌이었어요. 조사 여행의 마지막 날, 뜻밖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워싱턴 디씨 한 호텔 로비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하퍼 씨? 설마 윌리엄 하퍼 씨 맞나요? 돌아보니 오십 대 중반의 한국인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얼굴이 낯익은 것 같았는데 누군지 바로 떠오르지 않았어요. 죄송하지만 어디서 뵌 것 같은데. 천구백구십오 년 서울에서 뵀습니다. 그때 저는 대사관에서 통역 일을 도와드렸던 김민수라고 해요. 그제야 기억이 났습니다. 삼십 년 전 그 열정적인 젊은이였어요. 아, 민수 씨. 정말 오랜만이네요. 어떻게 여기에? 사업차 출장 왔다가 우연히 뵈네요. 정말 반갑습니다. 민수 씨는 지금 한국의 중견 아이티 기업을 운영하면서 미국에 투자도 하고 있다고 했어요. 실리콘밸리에 연구소도 설립했다고 하더군요. 민수 씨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한국의 변화 과정을 생생하게 들려줬어요. 천구백구십 년대는 정말 힘든 시기였어요. 하지만 우리에겐 꿈이 있었죠. 세계 최고가 되고 싶다는 간절한 꿈이요. 그 꿈을 어떻게 이뤘나요? 교육이었어요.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시도했어요. 삼성, 엘지, 현대 같은 기업들도 마찬가지였고요. 민수 씨는 또 이런 말도 했어요. 미국은 우리에게 선생님 같은 나라였어요. 미국에서 많은 걸 배웠죠. 그래서 한국이 성공한 지금 미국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헤어지기 전 민수 씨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하퍼 씨, 그때 제가 한 말 기억하세요? 우린 곧 당신이 놀랄 만큼 변할 거라고 했죠. 그때 한 말, 이제 믿으시죠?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삼십 년 전 그 젊은이의 예언이 현실이 된 거였죠. 집으로 돌아와 서재에 앉아 보고서를 정리했습니다. 한국이 미국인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한 경제적 성과나 문화적 매력 때문이 아니었어요. 지난 칠십 년간 한국과 미국이 함께 써내려간 신뢰와 우정의 이야기 때문이었습니다. 삼십 년 전 그 젊은 청년의 예언은 현실이 되었고 저의 편견도 진실한 존경으로 바뀌었습니다. 한국은 동맹을 엮어 미국 사회와 함께 꿈꾸며 성장한 가족이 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한국이 아시아 이 위의 호감도를 얻을 수 있었던 진짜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윌리엄 하퍼의 시각으로 본 놀라운 순위 발표와 한국의 변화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전체 십 위 안에 유럽 국가들이 주를 이뤘지만 아시아에서는 한국이 당당히 이 위를 차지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삼십 년 전의 편견이 진실한 존경으로 바뀌는 과정이 감동적이었습니다. 한국이 미국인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였어요. 성실함과 정직함, 그리고 함께 성장하려는 의지가 만들어낸 아름다운 결과였죠. 혹시 여러분도 해외에서 한국에 대한 인식 변화를 체감해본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 또 오늘 순위 발표 중에서 가장 의외였던 나라는 어디였는지도 궁금합니다. 이런 의미 있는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에도 흥미롭고 의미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